조선 영조 오십이 년. 지금 조선의 궁궐 안에서는 가장 냉혹하고 잔인한 권력 암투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왕위에 있었던 영조의 시대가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의 마지막 숨이 잦아들자 궁궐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이 살벌한 긴장감의 한가운데 모두의 시선을 받는 한 젊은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후겸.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조선의 조정을 좌지우지했던 어린 실세입니다. 그는 왕의 딸 화완옹주에게 입양된 왕실의 양자였습니다. 후대 사람들은 이를 어부의 아들이라 표현하며 그의 신분 상승을 극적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미천한 배경을 가진 그가 왕의 절대적인 총애와 옹주의 힘을 등에 업고 조선의 최고 권력을 손에 넣은 것입니다. 이 젊은 권력자의 앞을 가로막은 단 한 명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훗날 조선의 위대한 임금이 될 왕세손 이산 정조였습니다. 정후겸은 자신의 짧고 화려했던 영광을 영원히 지키기 위해 세손을 향한 치명적인 모략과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영조의 죽음과 함께 찾아온 권력의 공백. 이 짧은 순간 정후겸은 모든 것을 걸고 최후의 도박을 벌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남자의 오만함이 어떻게 진정한 왕권 앞에 무너져 내렸는지 그 비극적인 이야기를 따라가려 합니다. 그의 본래 성은 박, 이름은 정이었습니다. 공식 사료에 뚜렷하게 남아있지 않은 양민 출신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그의 출신은 양반 가문이 아니었다는 사실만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린 시절 영조의 딸 화완옹주가 그를 양아들로 들인 것입니다. 옹주는 영조의 지극한 총애를 받았던 왕녀였습니다. 옹주는 남편의 상을 당한 뒤 양자를 들였고 그 대상이 바로 정후겸이었습니다. 왕실의 양자로 들어가는 것은 조선 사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어린 정후겸은 하루아침에 왕실의 양자가 됩니다. 그의 성은 양부의 성인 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왕손에 버금가는 귀한 신분을 얻게 됩니다. 그는 더 이상 가난한 어부의 아들이 아니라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특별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영조는 정후겸에게 과도할 만큼의 애정을 쏟았습니다. 그가 궁궐에서 생활하고 왕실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왕은 그에게 왕실 양자로서 특별 대우를 받게 해주었습니다. 다른 양반 자제들이 수십 년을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특권을 어린 정후겸에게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천칠백육십 년대 중반 정후겸은 벼슬길에 오릅니다.
그가 처음 맡은 직책은 승문원의 부정자라는 낮은 직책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이례적으로 빠르게 정삼품 당상관에 해당하는 승지 자리에 올랐습니다. 승지란 왕의 명령을 출납하는 왕의 최측근 비서와 같은 핵심 요직입니다. 이처럼 빠른 승진은 조선 역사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의 파격이었습니다. 보통은 과거 시험을 통해 수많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여러 관직을 거쳐야만 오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정후겸은 오직 왕의 총애와 옹주의 부탁이라는 사적인 권력만을 이용해 이 모든 과정을 생략했습니다. 그의 빠른 성장은 조정의 대신들은 물론 정통 양반 사대부들에게 엄청난 박탈감과 분노를 안겼습니다. 그들은 수백 년간 이어져 온 혈통과 학문을 자랑하며 권력을 이어왔습니다. 미천한 배경을 가진 정후겸이 단지 왕의 총애만으로 자신들을 뛰어넘는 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정후겸이 공식적인 절차를 무시하고 특혜를 누릴수록 그에 대한 질투와 견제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정후겸은 권력을 얻자마자 화려한 사치에 빠져듭니다. 그는 왕실의 막대한 재산을 이용해 한양의 명당에 호화로운 저택을 짓고 값비싼 비단옷을 입었습니다. 그의 생활은 왕실의 왕자들보다 더 사치스러웠다고 기록될 정도였습니다. 그의 재산 축적 과정은 매우 불투명했으며 이는 곧 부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집 문턱은 벼슬을 얻으려는 사람들, 즉 청탁을 하러 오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런 이들을 통해 막대한 뇌물과 재물을 거두어들였습니다. 정후겸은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정치적인 생존술을 익히기 시작합니다. 그는 겉으로는 영조가 추진하는 탕평책을 지지하는 소론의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노론 강경파와 은밀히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당시 노론은 조선의 가장 강력한 기득권 세력이었습니다. 정후겸은 그들의 힘을 이용해 자신의 입지를 더욱 단단히 하려 했습니다. 그가 결탁한 노론의 핵심 인물은 김귀주와 홍인한이었습니다. 김귀주는 훗날 정조의 어머니가 되는 혜경궁 홍씨의 친정 오빠였습니다. 그리고 홍인한은 노론의 거두이자 강력한 정치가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사도세자의 죽음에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혹은 세손이 왕위에 오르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는 공동의 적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죽음은 영조에게 평생의 상처였으며 이들은 그 상처를 이용해 세손을 압박하려 했습니다. 정후겸은 이들과 함께 세손을 제거하려는 위험한 권력 동맹을 형성합니다. 세손이 왕위에 오르는 순간 자신들이 누려온 모든 권력과 부귀는 물론 목숨까지 위태로워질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쇠한 영조는 국정을 돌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세손이 왕을 대신해 정사를 다스리는 대리청정이 추진되었습니다. 이 대리청정은 세손의 왕위 계승을 공식화하는 매우 중요한 절차였습니다.
정후겸과 홍인한 세력은 이 대리청정을 필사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상소를 통해 끊임없이 세손을 모함했습니다. 심지어는 세손에게 문제가 있다는 식의 억측을 퍼뜨리며 영조의 판단을 흐리게 했습니다. 이들의 맹렬한 공세에 영조는 결국 세손에게 대리청정을 명했다가도 곧바로 철회하기를 반복하며 고뇌했습니다. 정후겸 세력의 이러한 행동은 왕실의 후계자를 흔들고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는 반역에 가까운 행위였습니다. 정후겸에게 남은 시간은 늙은 왕의 숨결만큼 짧았습니다. 그의 오만과 야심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파멸의 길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권력은 마치 시한부 인생과 같았습니다. 권력의 중심에 선 정후겸은 이제 통제 불가능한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가 가장 먼저 장악하려 했던 것은 인사권이었습니다. 나라의 중요한 관리를 임명하는 권한을 말합니다. 이 인사권을 장악한다는 것은 곧 조선의 인재 등용 체계 전체를 자신의 사적인 의도대로 움직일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정후겸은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조정의 요직에 앉혔습니다. 자신에게 반대하는 사람들은 정적으로 규정하여 벼슬에서 가혹하게 내쫓았습니다. 당시 정후겸의 입김이 얼마나 강했는지 그의 집에 줄을 서지 않고는 관직을 얻을 수 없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았습니다. 공정한 추천과 시험이 아닌 정후겸의 사적인 판단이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정은 공정한 인재 등용 체계가 무너지고 정후겸의 사당, 즉 사적인 무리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대신들은 왕의 말보다 정후겸의 눈치를 먼저 살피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사적인 이익을 위해 공적인 체계를 파괴하는 행위는 권력 남용의 극치였습니다. 정후겸의 영향력은 인사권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군영의 인사 라인에까지 깊숙이 개입하여 군사의 요직에 자신의 신복들을 배치했습니다. 군사 분야에까지 손을 뻗친 것입니다. 또한 재정 문제에도 간섭하여 왕실의 재물과 국고를 사적으로 유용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그는 조선의 행정, 군사, 재정 등 국가 운영의 핵심 축을 모두 흔들었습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권력 집중은 영조 말년의 국정을 극도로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태는 세손에게 직접적인 위협과 고통을 주었습니다. 정후겸은 양어머니 화완옹주를 통해 영조의 침전을 자유롭게 드나들며 세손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을 끊임없이 왕에게 주입했습니다.
영조는 노년에 접어들어 감정적이고 변덕스러운 모습을 자주 보였는데 정후겸은 이 점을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세손이 조금이라도 실수하거나 어려운 결정을 내리면 정후겸은 그것을 과장하고 왜곡하여 영조에게 고했습니다. 왕은 그 말만 듣고 세손을 질책하기 일쑤였습니다. 왕의 귀를 막아버린 것이 정후겸이 권력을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이었습니다. 가장 격렬한 갈등은 대리청정 문제였습니다. 영조말년, 특히 천칠백칠십오 년 전후로 세손의 대리청정 문제가 본격화되자 정후겸이 결탁한 노론 벽파의 거두들이 일제히 들고 일어납니다. 정후겸은 홍인한을 앞세워 세손이 과거에 역적의 무리와 가까웠다는 식의 노골적인 모함을 담은 상소를 올렸습니다. 홍인한이 사용한 표현은 이러했습니다. 국본이 세워지기 전에 동궁의 정사를 너무 빨리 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표면적으로는 신중론을 내세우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의도는 세손이 아직 왕이 될 준비가 안 되었으니 왕위 계승자로서의 자격을 인정하기 이르다는 노골적인 의사를 표출한 것입니다. 정후겸은 이들의 뒤에서 모든 모략을 조종하며 세손을 향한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그들이 세손에게 가한 압박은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운명을 다시 상기시키려는 심리적인 고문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세손을 고립시켜 정치적 마비 상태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세손은 이 시기를 숨막히는 고통의 시간이라고 훗날 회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운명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신중함과 인내로 정후겸 세력의 공세를 견뎌야 했습니다. 정후겸의 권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세손 주변의 신하들조차도 그에게 다가가기 어려웠습니다. 세손은 극도의 고립감 속에서 정후겸 일당의 감시와 모함에 떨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도 조심해야 했습니다. 궁궐의 공기는 보이지 않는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이 무렵 정후겸의 야심은 단순한 권력 유지를 넘어 세손 제거라는 극단적인 방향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기록인 실록에는 정후겸이 세손을 제거하려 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혜경궁 홍씨가 쓴 한중록에는 정후겸과 그의 측근들이 세손을 암살하려 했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상세하게 등장합니다. 이 기록들은 당시 궁궐 안에 얼마나 섬뜩한 공포가 만연했는지를 증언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경모궁 화재 사건입니다. 경모궁은 사도세자의 신주를 모신 사당을 말합니다. 이 사당의 원인을 알 수 없는 큰 불이 났을 때 사람들은 정후겸이 이 일을 꾸민 것이라 의심했습니다. 사당에 불을 지르는 것은 조상에 대한 극심한 불경이자 왕실의 근본을 흔드는 중대한 범죄였습니다.
이 사건은 세손에게 불길한 징조를 보여주고 정신적인 압박을 가하려는 정후겸 측의 의도가 숨겨져 있었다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당시의 궁궐 분위기는 이처럼 암살과 모략이 난무하는 정글과 같았습니다. 이보다 더 직접적인 정황은 정후겸 일당이 세손이 마실 음식에 독을 타려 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당시 세손을 모시던 궁인들은 정후겸의 측근이 보낸 수상한 음식을 발견하고 경계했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궁궐 내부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세손을 모시는 상궁과 내관들은 공포에 떨며 세손의 수라상을 준비할 때마다 혹시 모를 불순물이 있는지 철저히 검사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정후겸의 압박은 직접적이고 잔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미래의 왕을 시해하는 대역죄까지도 불사할 만큼 광기에 가까운 오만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 세손에게는 홍국영이라는 강력한 수호자가 등장합니다. 홍국영은 젊고 패기가 넘치는 인물로 정후겸 세력의 모략에 맞서 세손의 안전을 지키는 데 목숨을 걸었습니다. 홍국영은 세손을 대신해 정후겸 일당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그들의 사적인 비행을 왕에게 보고하는 등 정면 대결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정후겸은 자신의 권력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에 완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왕의 총애가 곧 자신의 능력이라고 오해했습니다. 자신의 본래 배경을 잊어버린 채 오만함의 극치를 달렸습니다. 그의 유일한 권력 기반인 영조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면서도 그는 파멸의 길에서 멈추지 못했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봄, 조선을 오랫동안 통치했던 영조의 병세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정후겸에게 이 시간은 권력의 존속이냐 생명의 종말이냐를 결정하는 최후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노쇠한 영조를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왕의 침전 주변에 자신의 신복들을 배치하며 궁궐의 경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왕의 임종 직전 궁궐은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정후겸은 마지막까지 영조의 입에서 세손에게 불리한 유언이 나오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영조의 침전 주변을 지키는 것은 정후겸이 심어놓은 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이 아닌 정후겸의 의중만을 따랐습니다. 이처럼 궁궐의 핵심 공간이 사적인 권력자에게 장악된 것은 조선 왕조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정후겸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정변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오일 조선의 대왕 영조가 팔십삼 세의 나이로 승하하는 비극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조선의 대왕이 눈을 감자 궁궐은 무거운 정적 속에 잠겼습니다. 이 정적은 곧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습니다.
권력의 원천이 사라지자마자 정후겸이 쌓아올린 모든 권세는 그 기반을 잃어버렸습니다. 정후겸에게 왕의 죽음은 곧 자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로운 왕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정후겸이 그토록 억압하고 모함했던 세손 이산이 조선의 스물두 번째 임금인 정조로 즉위한 것입니다. 정후겸의 권력의 시계는 정조가 왕좌에 앉는 순간 멈추어 버렸습니다. 정조가 즉위하자마자 행한 첫 번째 선언은 궁궐 전체를 충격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정조는 신하들 앞에서 이렇게 천명했습니다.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이 강력한 한마디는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를 비극적인 죽음으로 몰아넣고 세손마저 제거하려 했던 정후겸과 노론 벽파 세력 전체에게 내려진 단호하고 피할 수 없는 심판이었습니다. 이는 정조의 즉위가 단순히 왕위 계승이 아니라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새 시대를 열겠다는 강력한 개혁 선언임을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정후겸은 이 선언을 듣고 자신이 치명적인 외통수에 걸렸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의 모든 권력은 허공으로 사라졌고 그에게 남은 것은 역적의 죄와 왕의 분노뿐이었습니다. 정조는 즉위 후 숙청 작업을 냉철하고 신속하게 진행했습니다. 왕위에 오른 새 임금에게는 권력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자신의 권위를 확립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이었습니다. 정조는 가장 먼저 정후겸 세력의 핵심이었던 홍인한 등 노론 강경파들을 파직하고 국문을 명하며 정치적 기반을 흔들었습니다. 정후겸에게 내려진 죄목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왕의 총애를 믿고 국정을 농단한 죄. 즉, 나라의 정사를 멋대로 어지럽히고 부패를 일삼은 죄입니다. 둘째, 정조의 대리청정을 방해하고 왕실을 기만한 죄입니다. 셋째, 노론 강경파와 결탁하여 당쟁을 심화시킨 죄, 즉 역적의 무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왕세손을 역적으로 몰아붙이며 왕위 계승을 위협했던 행위는 국가의 근간을 흔든 중죄로 규정되었습니다. 이때 정조의 충직한 심복이었던 홍국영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홍국영은 정조 즉위 후 도승지라는 핵심 요직에 올라 정후겸 일당을 조사하고 체포하는 숙청 작업을 진두지휘합니다. 홍국영은 정후겸의 죄를 낱낱이 파헤치며 그의 권력이 얼마나 사적이고 불의했는지를 조정 대신들 앞에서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정조는 이들의 죄를 공식 기록으로 남겨 처벌의 정당성을 천명했습니다. 이는 정조의 통치 정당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정조는 이 기록을 통해 국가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 다시는 정후겸과 같은 사적인 권력이 국정을 농단하지 못하도록 정치적 명분을 확실히 했습니다. 정후겸은 권력이 무너지자마자 체포되어 한양에서 수천 리 떨어진 관북의 외진 유배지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의 초고속 승진만큼이나 그의 몰락 역시 눈 깜짝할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정조의 단호함은 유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정조는 정후겸이 유배지에서도 여전히 왕권을 위협하는 반역 모의를 계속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이는 정후겸이 반성하지 않고 왕권을 계속 위협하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정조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후겸에게 사사를 내리도록 명합니다. 사사란 임금이 독약을 내려 죄인의 목숨을 끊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역적과 같은 중죄인에게만 내려지는 가장 확실하고 단호한 형벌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정조가 즉위한 해 북쪽 땅 관북의 외진 유배지에는 사약을 든 금부도사가 도착했습니다. 정후겸은 유배지에서 임금의 명령인 사사를 받았습니다. 스물여덟 살 비양반 배경에서 조선 최고의 실세로 등극했던 그의 화려한 영광은 권력의 허무한 대가로 잔인하게 마감되었습니다. 정후겸은 자신의 손으로 독약을 마시며 그의 짧았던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누렸던 권세는 고작 십여 년에 불과했습니다. 왕의 절대적인 총애와 부귀영화는 한순간에 독이 되어 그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한때 조선의 명문가 자제들도 만나기 어려웠던 궁궐의 핵심 권력자가 쓸쓸하고 차가운 북쪽 변방에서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의 시신은 왕실의 예우 없이 초라하게 처리되었습니다. 정후겸의 몰락은 그를 키웠던 화완옹주에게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옹주는 자신의 양아들을 잃었고 정조에 의해 작호가 박탈된 채 궁궐 밖 사가에 유폐되었습니다. 왕의 딸로서 누리던 모든 권세와 영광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입니다. 정조는 화완옹주에게 이렇게 죄목을 물었습니다. 옹주가 정후겸에게 권력을 몰아주면서 왕실의 권위를 훼손하고 국정농단을 방조했다는 것입니다. 옹주의 총애가 정후겸을 만들었고 정후겸의 오만이 결국 옹주의 삶마저 파멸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옹주는 이후 쓸쓸하게 세상을 떠났으며 그녀의 묘역은 왕실의 격식 없이 초라하게 조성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로써 영조시대의 사적인 권력관계는 완전히 청산되었습니다. 정후겸의 처벌은 단순한 개인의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정조는 정후겸과 홍인한 등의 숙청을 통해 왕권을 확립하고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죽음과 관련된 과거의 모든 불의를 바로잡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조정 대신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숙청은 정조가 펼칠 개혁 정치의 서막이었습니다. 정조는 이후 탕평책을 계승하되 정후겸 세력처럼 사적인 당파나 외척의 힘에 의존하는 정치를 뿌리 뽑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정조는 규장각과 같은 왕권 직속의 개혁기구를 설치하여 자신의 사람들을 육성하고 인재를 고르게 등용하여 공명정대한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조선 후기 문예부흥이라고 불리는 정조의 개혁 정치로 이어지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정후겸의 몰락은 구시대의 종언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던 것입니다. 정후겸의 일생은 조선 후기 외척 권력의 폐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정후겸은 입양이라는 특수한 경로를 통해 이 외척의 힘을 등에 업었습니다. 정후겸의 사례는 조선 후기 외척 권력이 국정을 좌우하게 되는 세도 정치의 전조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사례는 왕의 사적인 감정이 공적인 체계를 얼마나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입증합니다. 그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자신의 힘의 원천이 영조라는 개인의 애정에 있다는 것을 망각한 것입니다. 그는 왕의 권위를 자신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 이용했으며 왕실의 후계자인 정조를 모함하고 위협하는 선을 넘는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의 야심은 자신이 누릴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순간부터 파멸을 향해 치달았습니다. 권력이란 본래 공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즉, 나라와 백성을 위해 쓰여야 합니다. 그러나 정후겸에게 권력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그 도구를 휘두르며 조선의 정치를 혼란에 빠뜨렸고 결국 역사의 심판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정후겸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무거운 교훈을 던져줍니다. 첫째, 권력의 그림자를 경계해야 합니다. 정후겸처럼 실력이나 공정한 절차가 아닌 특정 인물의 총애나 사적인 인연에 기대어 얻은 권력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그 기반이 매우 취약하여 그 인연이 끊어지는 순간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권위는 공적인 능력과 명분에서 나옵니다. 둘째, 오만과 욕심의 위험성입니다. 그는 스무 살의 나이에 조선을 움직이는 힘을 얻자 자신의 본래 배경을 잊고 오만함에 빠졌습니다. 권력의 유효기간을 깨닫지 못하고 영원히 누리려 했던 그의 욕심이 결국 젊은 나이에 그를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지나친 욕망은 인간을 광기로 몰아넣고 결국 자멸하게 만듭니다. 정후겸의 삶은 짧았고 그의 최후는 비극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몰락은 정조라는 개혁군주가 새 시대를 여는 필수적인 과정이었습니다. 한 개인의 화려했던 영광이 어떻게 파멸적인 비극으로 끝날 수 있는지, 그리고 권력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역사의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정후겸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지만 권력의 속성과 인간의 욕망에 대한 질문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이야기에서 역사적인 성찰을 되새기게 됩니다. 이처럼 한 개인의 화려했던 영광이 파멸적인 비극으로 끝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권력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를 정후겸의 이야기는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조선 후기 최고의 라이벌 구도 정후겸의 몰락 이야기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교훈적이고 흥미로운 한국사의 숨겨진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역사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이야기와 깊이 있는 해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